동산 사랑합니다.
바로 제가 오늘 미션 드릴게요. 제가 얼마 전에 친구랑 캠핑장 갔거든요. 근데 역시 야외에서 고기 구워 먹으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옥탑방, 고기 구워 먹을 수 있는 옥탑방 좀 구해주세요.
오, 옥탑방.
야외에서 먹는 바베큐를 즐기고 싶어요.
아, 그러면 제가 준비한 집이 바로 근처거든요. 게다가 옥탑방입니다. 자, 고민할 거 없이 바로 가시죠.
아니, 이거 녹색 때문이잖아.
하지만 되게 튼튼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시죠. 도착했습니다.
이거 제 공간 맞아요?
공용 모두 다 함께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이거 대파 있는 것 같고 뭐 상추도 있네. 근데 주로 대파가 많네요.
밑에 층에 주인 세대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함께 사용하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곳은 100에 20 관리비는 포함되어 있고요. 7평이라는 넓은 전용 평수로 분리형 원룸을 거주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가격은 싼데 집 상태가 왜 이래요?
집 상태 좋은데요?
이게 뭐가 좋아요? 이 바닥에 테이프 보세요.
아, 요거는 들뜨지 말라고 테이프로 마감을 해놓으셨네요.
제 기분 들뜨는 건 어떡하실 거예요? 그리고 도배 상태 보세요. 아, 이쪽 보세요. 이거 왜 도배가 튀어나왔어?
요것도 도배 상태가 들뜨지 않기 위해서 테이프로 마감을 다시 하셨네요. 요거는 고무대야인데 김장을 하시려고 준비를 해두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에어컨도 없고.
에어컨이 있을 필요가 없어요. 아우, 지금 너무 추워요.
아니, 여름에 말이에요.
<laughs> 아, 지금은 있을 필요가 없어요. 지금 너무 추워요. 야.
아, 그럼 맨날 겨울에 집 보여주실 거예요?
<laughs>
에어컨 생각 안 나게?
일단 겨울에 오시면 옥탑방은 굉장히 시원하게 거주를 하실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너무 시원하잖아. 다른 옵션 또 없어요?
다른 옵션이요? 주방이 있습니다. 가시죠.
와, 이거 턱 왜 이렇게 높아?
문턱은 조심하세요. 상부장이 약간 기울어져 있긴 한데 일단 요게 매립은 잘 되어 있으니까 쏟아질 걱정은 조금 덜 하실 수 있겠습니다. 상부장은 열지는 않겠습니다. 야.
이게 제 주방이고.
네, 그렇습니다. 가스레인지가 없네.
이거 비누가 이거 왜 이렇게 말라 비틀어졌지? 이거 저 농약 치는 기계 아닌가요?
이거는 차량용 스프레이 건입니다.
이거 어렸을 때 그거잖아요. 오줌 싸면은 이거 쓰고 소금 받으러 다녔잖아요.
아, 이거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망태 아닌가요?
친구가 술을 마시고 우리 집에 놀러 왔을 때 실수를 했다.
예. 예.
그러면 요거를 머리에 쓰고 한 바퀴 돌리시면 되겠습니다.
아, 소금 얻으러 다니면 돼요?
네, 그렇습니다. 요 키를 이렇게 딱 쓰고 돌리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건 애들이나 쓰러 다니는 거지. 다 큰 성인이 그러고 다니면 신고당해요.
옛 추억을 느끼며 한번 돌리시면 어떨까 싶은데요. 이곳은 화장실까지 집안 내부에 있습니다.
근데 죄송한데 이거 전등 보세요.
이거 전등 시공한 거 이거 보세요. 이거 맞습니까?
네.
이거 테이프로 감아놨잖아요.
요거는 도배 마감이 좀 잘 안 돼서 테이프로 좀 다시 이렇게 마감을 하신 것 같은데, 대신에 번개표라는 전구가 아주 밝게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예. 하긴 장점이 전등 갈긴 편하겠네.
그러니까요. 바로 톡톡톡톡 빼서 갈면 되죠.
들어서 끼면 되니까.
자, 화장실 가시죠. 얘는
아니, 왜 꺾여 있어? 뭐 이거 뭐 사선으로 씻으라는 거야? 뭐예요?
같이 저랑 <laughs> 이렇게 달리기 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예.
얘가 화장실 청소가 끝에까지 물이 닿을 수 있도록 배려를 해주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 이거 대각선으로 돼 있어가지고 어떻게 씻어요?
샤워기는 하지만 여기 걸려 있습니다.
역시 창문도 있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환기창이 있기 때문에 환기는 아주 멋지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아니, 가격은 너무 합리적이다 이 말이야. 근데 이거 보세요, 상태. 현관문. 예? 이거 도둑 드는 거 아니에요? 보안키도 없고?
하지만 100에 20이라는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데요.
예.
그걸 생각하시면 이 집도 나쁘진 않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되실 겁니다.
제가 그리고 보증금 얼마 있는지 물어보지도 않고 왜 맘대로 여기 데려와요.
고기 먹을 수 있어서요.
고기 먹을 수 있는 건 좋은데, 아, 이거 괜히 고기 먹고 싶다고 했다가 이게 뭐예요?
네. 대신에 공용 공간에서 고기를 넓은 자리 마음껏 구워 먹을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아, 저 아까 고기 먹고 싶다는 말 취소할게요. 그냥 옥탑방 말고 반지하 말고 정상적인 방 보여주세요. 뭐 하세요?
지금 집이 안 떠올라서 좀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럼 저 집에 가야죠.
아, 생각났습니다. 자, 지상층 한번 가시죠. 도착했습니다.
이 앞에 집인가요?
아니요. 조금만 걸어가시면 되거든요. 같이 가시죠. 가시죠.
잠시만요.
응?
설마 제가 가는 집이 화장실이 없는 거 아니죠?
아니요. 가시는 집은 화장실은 아니고요. 일반 집에 화장실까지 딸려 있습니다.
아, 저는 바깥에 있는 화장실 써야 되는 줄 알았잖아요.
공용 화장실 아니고요. 단독으로 집안 내부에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오, 계단이 너무 좁다. 가시죠. 뭐 하세요? 빨리요. 이곳은 200에 26만 원, 관리비는 10만 원 되겠고요. 전용은 5평입니다.
전용 5평?
네, 그렇습니다.
사기 치실래요? 이게 무슨 5평이야.
같아 보이진 않지만 등기상으로는 5평이 맞습니다.
예. 등기상 말고 실제 보이는 상으로 말씀해 주세요.
네, 솔직히 말해서 실제로는 한 3평으로 보이네요.
예. 그래요. 3평 정도 되지 무슨 5평이에요.
네, 그러니까요. 제가 봐도 이거 3평밖에 안 나올 것 같은데 좀 작아 보이죠? 하지만 대신에 옵션의 뒷받침으로 작은 평수를 조금 감안해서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옵션은 훌륭하네.
네, 그렇죠. 옵션은 굉장히 훌륭합니다. 우와, 이렇게 사생활 보호할 수 있는 필름지가 이렇게 붙여져 있고요. 그래서 이게 굳이 커튼을 치지 않아도 이게 바깥에 보이지가 않겠죠?
그런 건 중요하지 않고요.
네.
열어보세요.
네, 그렇죠?
예. 닫아주세요.
네, 이게 앞집과 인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요런 필름지는 필수입니다.
저 소심해요.
네.
인사 안 해도 돼요.
네, 대신에 여기가 에어컨 구멍이 조금 여기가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빠데 같은 걸로 좀 발라주셔야 이 틈새 구멍으로 찬바람이 들어오지가 않겠죠?
그래도 아까 그 옥탑방보다는 옥탑방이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옥탑방은 대신에 에어컨이 없습니다.
에어컨이야 사면 되지. 요새 당근에 다 에어컨 있더만.
맞아요. 요즘에 에어컨 벽걸이 5만 원이면 살 수 있어요.
그렇지. 그리고 에어컨은 겨울에 사야 되는 거 아세요?
네, 하지만 설치비는 별도입니다. 옷장도 이렇게 와, 큼지막하게 있는데 요 밑에 거 행거봉이 조금 위로 이렇게 따로 빼서 놓으셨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밑에 이제 걸지는 않고 그냥 약간 뭐 이부자리 같은 거를 수납해서 이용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넣었다 뺐다 하실 수 있으니까요. 그거는 참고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휴지를 감춰 놓으셨네요.
이 집은 세탁기가 제일 좋네.
그죠? 제가 이거 보고 지금 깜짝 놀란 거예요. 세탁기가 거의 새 제품이에요.
새 제품이에요가 아니고 새거 맞아요. 왜인지 아세요?
왜요?
다른 건 다 노란색인데 보세요. 세탁기만 흰색이잖아요.
하지만 내부를 보면 새 제품은 아닙니다.
예.
꼭 세탁조 청소는 하셔야겠습니다.
그럼 필수죠.
필수입니다. 꼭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조금씩 열어두시는 게 좋죠? 위에는 하츠 제품으로 하이라이트 2구가 있네요. 대부분 원룸이나 뭐 조금 커진 오피스텔까지도 대부분 인덕션은 설치를 안 해주시고 하이라이트를 설치해 주시거든요. 그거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왜 하이라이트 설치하시죠?
그게 더 싸거든요. 상부장은 <gasps> 댐퍼 설치가 안 돼 있습니다. 요거는 댐퍼는 인터넷에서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거 이렇게 경첩에 이렇게 톡 뚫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근데 냉장고가 너무 아쉬워요.
네. 아쉽지 않습니다. 보시면
예. 이거 뭐 냉장밖에 안 되는 거잖아. 그리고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간 거 아시죠?
자, 여기는 냉장 전용 냉장고입니다.
예.
요거는 아이스크림을 쓰실 수가 없네요.
저 아이스크림 엄청 좋아하는 거 아세요?
그럴 땐 배스킨라빈스를 가시면 되죠.
예. 아, 그런 방법이 있네.
네, 그렇습니다. 어우.
31가지의 맛 골라서 먹을 수 있는 배스킨라빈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화장실로 가보시죠. 어이구, 여기 화장실에 락스 청소를 한번 하신 것 같은데 락스 청소를 하고 환기를 안 시키셨나 봐요.
잘 봤습니다.
네, 약간 냄새가 조금 있어서 저는 빠르게 나오겠습니다. 조금 좁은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200에 26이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물건입니다.
아까 100만원짜리도 봤는데 더 비싸잖아요.
거기는 옥탑방이었고요.
예.
이곳은 일반 지상층입니다.
이거보다 조금 큰 평수 없어요? 좀 협소한데.
있을 것 같으세요? 없을 것 같으세요?
어차피 보여주실 거잖아요.
네, 뭐 기왕 오신 김에 조금 더 넓은 평수 보러 가시죠. 조금 더 넓어졌습니다. 아주 조금 넓어졌는데요. 한 평 더 넓어진 6평 되겠습니다.
이 집은 좀 뭔가 환한 느낌은 뭐지?
환기창이 있습니다.
와, 이거 창문 하나 있다고 이렇게 집이 달라 보여?
대신에 가격도 차이가 있습니다.
얼마죠?
200에 28만 원 되겠습니다.
28만 원?
네, 관리비는 동일하게 10만 원 되겠습니다.
뭐 2만 원 차이야. 창문 있는데 살아야지.
그렇습니다. 자, 창문으로 비치면 이렇게 바깥 공기를 맑게 쐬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고시원도 아세요? 창문 있는 방은 5만 원 더 비싼 거?
그렇습니다. 제가 고시원에서 살았던 경우가 있었는데 그때 콧구멍에 바람을 쐬고자 저는 5만 원 더 내고 창문이 있는 방으로 선택했습니다.
근데 이 집은 2만 원 더 내고 여기로 오는 게 맞지.
그렇습니다. 고시원도 5만 원인데 이곳은 2만 원으로 환기창을 선택하실 수 있겠습니다.
해자네, 해자야.
너무 좋네요. 호이!
그렇지. 환기창은 합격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오, 시원한 바람이 잔뜩 들어오네요. 옵션이 하나가 추가됐습니다. 바로 이렇게 옷걸이.
응? 이거 언제적 옷걸이야? 저거 옷 걸면 생각보다 많이 걸 수 있는 거 아세요?
네. 네, 하지만 이게 무게를 넘어가면 쏟아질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그것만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맞아요. 저 쏟아져가지고 다친 기억이 있어요.
네, 이게 한번 쏟아지면 뚝배기 한번 깔리거든요. 그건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조금 다른 점은 냉장고가 조금 다른데요. 이렇게 LG 제품으로 설치가 돼 있고, 요거는 얼음을 조금 만들 수 있는 간이 냉동 공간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스크림은 보관이 안 됩니다.
와, 그래도 이 정도 냉장고가 어디야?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옷장은 동일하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와, 옷걸이 서비스!
와, 옷걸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옷걸이를 그냥 두고 가셨나 봐요.
이 정도면은 뭐 다 걸 수 있겠는데?
그렇죠. 요거면은 뭐 블라우스며 뭐 티셔츠며 다 걸 수 있습니다.
잠시만요.
응?
다시 열어보세요.
네?
누가 허락도 없이 문 닫으래요.
네?
저 갑인 거 아세요? 손님이 갑이야. 갑이라고.
아, 네, 뭐 알겠습니다.
아니, 다시 열어주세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뭔데요?
꿀팁인데요.
네.
제발 옷걸이 좀 색깔 좀 여러 가지 사지 마세요. 한 가지로 통일하시라고요.
알게 뭐예요?
그래야 더 깔끔해 보인다 이거죠.
아니, 뭐 혼자 쓸 건데.
아니, 혼자 쓰더라도 이 마음가짐이 다르다고요.
아, 그렇죠.
그리고 일어났을 때도 이불 정리하고, 그런 거 안 하시죠?
전 잘하는데요.
뭘 잘해요. 딱 봐도 안 해 보이는데.
저는 굉장히 깔끔한 성격입니다.
아니, 저거 옷걸이 보고 아무 생각도 없으셨잖아요.
저는 옷걸이를 그냥 막 써요.
예.
그렇다고 해서 제가 지저분해지는 건 아니니까.
옷걸이는 똑같은 종류로 똑같은 색깔 쫙 맞추잖아요? 정리하는 보람이 있습니다.
뭐 그럼 그렇게 사세요. 전 가겠습니다. 신발장.
신발장 있고요. 그래, 이렇게 신발장 있어야지.
이야. 자, 화장실 들어가 볼까요?
가시죠. 아, 잠시만요. 왜 자꾸 두드려요? 우리 둘밖에 없는데.
누군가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두드렸다가 상대편에서 두드리면 공포 특집이잖아요.
그럼 바로 튀어야죠.
그니까요. 뭐하러 두드려요? 그냥 여세요.
귀신 나올까봐 좀 두드려봤습니다.
아, 그게 더 무서워요, 저.
<laughs> 들어가겠습니다. 어? 뭐야? 이거는 문고리가 반대로 있는 그런 느낌인데요.
어? 그러네?
어?
왜 반대로 돼 있지?
원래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돼 있네요. 약간 신기합니다. 자, 갑니다. 여기도 락스 청소를 그대로 하신 것 같은데, 청소를 하다가 그냥 이렇게 약간 그냥 두고 나가셨나 보네요.
화장실은 똑같네.
네, 그렇습니다. 화장실은 동일합니다. 환기구도 이렇게 있고요.
잘 봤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
다른 집 보여주실 거 있으세요?
아니요.
그럼 아까 본 옥탑방 여기 둘 중에 골라야 돼요?
네. 따지면 셋이죠, 셋.
아까 거기 두 번째는 거르고요.
대신 2만 원 더 저렴합니다.
아, 2만 원쯤이야. 햇빛 들어오는데.
2만 원이면 커피가 몇 잔인 줄 아세요?
커피 안 먹으면 되지.
저가 커피 가면은 7잔 마실 수 있습니다.
아, 맥심 먹으면 되지. 햇빛이 중요하지.
맥심도 비싼데 요새.
아니, 그게 중요한 게.
<laughs> 아, 네.
아, 논점을 흐리지 마세요. 일단 두 집을 제가 골라야 되는 거 맞죠?
네, 그렇습니다.
저 집에 가서 엄마랑 상의 좀 해봐야겠습니다. 보증금 엄마한테 있어요.
꼭 엄마랑 상의를 하셔야 되나요?
그럼 누구랑 상의해요? 돈 있는 사람이 엄마인데.
사회 초년생 아니시죠?
사회 저 중년생인데요.
보통 사회 초년생이나 할 법한 그런 말을 하고 계시는데요.
아니, 요새 사회 중년생도 많아요.
<laughs> 네, 엄마랑 상의를 그러면 얼마나 하실 건가요?
한 일주일 주세요.
저 시간 많이 못 드려요.
얼마 줄 수 있는데요?
시간 좀 많이 드릴게요. 한 30분?
30분 안에 결정?
네, 그렇습니다.
일단 저 집에 갈 때 좀 내려주세요.
싫어요.
아, 좀만 더 생각해 볼게요. 내려주세요. 집 앞에 내려주세요. 저 교통카드도 안 갖고 왔어요.
<laughs> 자, 그러면 대신에 집에 가면 제가 같이 들어가서 계약서 받아와도 되겠습니까?
예. 계약되면 그리고 이 컨텐츠가 사라지는데?
아, 그러면은 좀 생각 좀 하시고 저한테 전화를 주시죠.
예. 그렇지.
네, 동산 사랑합니다.